안녕하세요. 요즘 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아기가 낮과 밤이 바뀌었거든요. 유칼립투스가 작년 가을에 함께한 아이예요. 거실 월동하면서 힘들어했는데 노지 반그늘 그늘막을 쳐주고 키워줬더니 이렇게 새 잎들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잘 커주고 있어요. 인형처럼 예쁘죠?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신통방통하게 잘 큰답니다. 장마로 인해서 밖에 노지 그늘막에서 키우던 아이들을 그늘막을 걷고 거실로 옮겨줬어요. 그래서 거실에 옮겨줬다가 오늘 날이 좋아서 다시 밖으로 데리고 나왔네요. 씩씩하게 잘 커주고 있어요. 요거는 거실 월동할 때 함께 했던 묵은 잎들, 또 여기 앞에는 새로 난 잎들. 귀여운 유칼립투스 봄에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답니다. 밖에 반 그늘 노지에서 피고 지고 하는 팬시예요. 너무 귀엽죠? 봄보다는 꽃이 조금 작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생명력 있게 커주네요. 날이 더워지면서 그늘막을 해줘도 간 아이들은 초록별 갔어요. 꽃나라 간 아이들은 또 꽃나라도 갔어요. 근데 이 아이는 씩씩하게 이렇게 계속 꽃을 보여주고 생명력 있게 살고 있네요. 저도 생명력이 강한 아이가 더 정이 가고 좋은 것 같아요. 사계국화도 노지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네요. 너무 신통방통하게 잘 커주고 있어요. 장마가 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장마가 오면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제가 화초를 많이 키우고 있어서 거실에 들여놓는 아이들은 들여놓았어요. 근데 이 아이들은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밖에 노지 처마 밑에 장마가 와도 처마 밑에 노지에서 견뎌내야 할 것 같아요. 노지 반그늘에서 크고 있던 고추 모종에 이렇게 고추 3개를 달았어요. 따먹진 못하고 화초고추 느낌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서 키우고 있어요. 장마 오기 전에 따야겠죠? 요 밑에 매발톱 씨앗도 날아왔나 봐요. 매발톱 잎도 이렇게 싹이 나면서 크고 있네요. 저기 보이는 상추 보세요. 저렇게 이상하게 작게 자라고 있어요. 지렁이 배양토에 크는 아이는 잘 컸는데요. 일반 배양토에서 키우니 저렇게 크네요. 여러분들 상추 심을 때 지렁이 배양토 들어간 흙을 사용하세요. 비를 맞으면서도 이렇게 앙증맞고 귀여운 꽃을 보여준 노랑이 팬시예요. 귀엽죠? 생각지도 못했는데 꽃이 피었더라고요. 그래서 처마 밑으로 옮겨줬어요. 이제 장마로 인해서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살 수 있으면 씩씩하게 잘 살아가라고 처마 밑으로 옮겨줬습니다.
지렁이 배양토에 심은 상추예요. 이렇게 잘 컸죠? 지렁이 배양토에 심은 딸기도 잘 컸어요. 잘 크고 있어요. 근데 요 앞에 보면 상추가 작고 못생기게 크는 요 아이는 일반 배양토에다 심어줬더니 이렇게 이쁘지 않고 성장이 잘 안되는 모습으로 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상추를 심으실 때, 흙을 주문하실 때 지렁이 배양토로 사용을 하셔야 이렇게 예쁘게 상추가 건강하게 잘 큰답니다. 매발톱도 말라서 저렇게 초록별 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예쁘게 잘 크던 우리 목마가렛도 너무 덥고 비가 많이 오고 하니까 이렇게 작고 이런 모습으로 꽃을 피고 있어요. 꽃잎이 예전처럼 건강하고 활짝 피진 않아요. 그래도 사람도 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꽃도 얼마나 살기 힘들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씩씩하게 죽지 않고 살아가고 있답니다. 여기 목마가렛도 이렇게 날이 더워지면서 색이 예쁘게 나오진 않지만 씩씩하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네요. 이 아이는 꽃이 이렇게 작게 이렇게 한 송이 펴졌어요. 그래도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거 거기서 위로를 받아요. 비덴스도 봄에는 그렇게 화려하고 예쁘게 노랑노랑 꽃을 피워주었는데요. 요즘엔 이렇게 작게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살아있다는 거에 위로를 얻어요. 날이 덥고 비가 오고 하니까 얘네들도 힘든가 봐요. 밖에 노지에서 패랭이 꽃이 비도 오고 날도 덥고 하지만 이렇게 또 예쁘게 꽃을 활짝 피워준 기특한 아이예요. 자, 패랭이 꽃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우리 집 베고니아 꽃은 항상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다글다글 예쁜 꽃몽우리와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장마가 온다고 하니 처마 밑으로 옮겨줄 생각이에요. 우리 또 아가가 징징징 대네요. 색깔이 너무 붉고 예쁘죠? 애기 울지마. 이번에 처음 심은 방울토마토가요, 이렇게 달렸어요. 한 아이는 붉게 물이 들어서 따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지렁이 배양토에서 키운 아이예요. 가지들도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마 대비 잘 하세요. 저희 밖에 노지 처마 밑으로 옮겨준 아이들은 잘 견뎌낼지 아니면 초록별을 갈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노지에서 거실 정원으로 들어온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볼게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